공포의 메일. 사용하지 않는 메일을 정리하기로 했다. 사용하지 않는 메일을 해킹해서 범죄에 이용한다고 하길래 아예 삭제해버리기로 한 것이다. 인터넷을 처음 시작할 때 만든 오래전 메일이라 몇 년 동안 전혀 사용하지 않았던 메일이다. 오랜만에 로그인을 하니 읽지 않은 메일이 잔뜩 쌓여 있었다. 어? 이건? 특히 MJ에게서 온 메일이 수백 통이 쌓여 있었다. 아, MJ. 생각났다. 그제서야 생각났다. MJ는 메일을 주고받다가 친해져서 한 번 만난 적이 있던 여자애였다. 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친하게 지내다가 이메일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된 것이다. 그런데 무슨 메일을 이렇게 많이 보낸 거지? 연락하라는 수백 통의 메일은 답장이 없어서인지 점점 거칠게 바뀌어 있었다. 이런 스토커 같은 메일을 수백 통이나 보내고 있었다니 갑자기 소름이 끼쳤다. 제일 최근에 보낸 메일을 보고 나는 까무러칠 뻔했다. 어제 손목을 그었어. 이게 뭐지? 설마 이거 진짜는 아니겠지? 아무래도 메일이 해킹당했나 보다. 갑자기 기분이 나빠진 나는 서둘러 메일 계정을 삭제하려는데 순간 컴퓨터 알람음이 울렸다. MJ님에게서 온 새로운 메일 한 개. 나는 떨리는 손으로 메일을 확인했다.
이제야 확인했구나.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